아침 묵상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새로운 날을 허락하셨는데요. 새로운 날에 걸맞는 새로운 은혜로 오늘 하루 우리 인생을 지켜줄 믿습니다. 오늘은 달려가노라 라는 제목을 가지고 빌립보 3장 12절 말씀 같이 한번 나누어 봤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3장 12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내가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라 오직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달려가노라.
바울은 하나님의 은혜를 깨달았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자 그에게 나타난 변화가 하나 있었어요. 그건 어저께 뭐라고 나누었죠? 바로 목표예요. 인생의 목표가 생겼습니다. 그럼 바울이 생긴 목표는 무엇일까요? 나도 예수님처럼 되고 싶다. 내가 예수님처럼 닮고 싶다. 예수님의 사랑을 깨닫게 되자 나도 예수님이 정말 우리를 사랑하셨던 것처럼 나도 하나님을 또 사람들을 사랑하고 싶다는 그 사랑을 닮아가고 싶다는 근본적인 목표가 생겼어요. 우리도 마찬가지. 우리가 정말 하나님의 은혜를 안다면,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면 우리 삶에도 이런 목표가 있어야 돼요. 정말 예수님을 닮고 싶다. 예수님처럼 되고 싶다. 특별히 오늘 본문은 뭐라고 됩니까? 오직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달려간다. 예수 그리스도께 잡힌 바 된 그것, 예수님이 주신 소명, 예수님 주신 사명, 예수님을 닮아가는 것, 목표, 그것들을 위해서 내가 달려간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달려간다라는 단어는 특별히 사냥에서 나오는 용어예요. 사냥에서 어떤 목표물을 정합니다. 그럼 그 목표물을 쫓아서 뭐예요? 계속해서 마치 사냥꾼이 목표한 것들을 조용히 조용히 끝까지 추적하는 것처럼 끊임없이 추적해서 이렇게 달려가는 것. 집요하게 추적하는 것. 결국에 바울은 뭐라고 하는 거예요? 그만큼 바울은 왜 달려가노라는 표현을 썼어요? 바울은 그만큼 자신이 세운 목표를 바라보고 추구하며 살아가는 것. 여러분, 시야가 좁아진다는 표현 아세요? 시야가 좁아진다. 보이지 않는다는 거예요. 여러분, 어떤 것을 딱 한번 꽂혀보세요. 내가 정말 목표를 한 것들을 세워보세요. 그럼 다른 것이 안 보이는 거예요. 사냥꾼의 눈에는 뭐밖에 안 보이는 거예요? 딱 목표밖에 안 보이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정말 바울은 그렇게 목표만을 바라보고 살아갔던 거예요. 그럼 우리는 어떨까요? 바울은 하나님께 자신에게 주신 사명을 보고 달려갔는데 우리는 그런 사람인가요? 저도 가끔 물어요. 가끔 물으면서 드는 생각은 뭐냐면, 아, 내가 너무 많은 것을 보고 있지는 않은가? 앞서 얘기했던 것처럼 사냥꾼이 목표를 보면 시야가 좁아지죠. 그래서 내가 너무 많은 것을 보고 살아가고 있지 않은가? 하나님이 내게 주신 목표, 사명, 하나님이 내 삶을 통해서 이루길 원하시는 것, 이것 외에도 여러 가지 것들을 너무 많이 보고 여러 가지 시선에 팔려서 살아가는 게 아니야. 세상의 유혹들, 세상이 정말 추구하는 부들, 명예들, 세상이 주는 온갖 즐거움들, 그런 것들에 너무 빠져서 정말 우리가 추구해야 될 진정한 목표, 진정한 즐거움, 진정한 기쁨은 잃어버리고 있지 않냐는 거예요. 왜 많은 사람들이 시간을 낭비합니까? 왜 많은 사람이 진정한 기쁨과 세상에 정말 진정한 인생의 참된 의미와 진정한 가치를 잃어버립니까? 너무 많은 것들의 시선이 빼앗겨져 있기 때문 아니에요. 그래서 우리가 좀 내려놓는 법도 배워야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절제훈련도 하는데 이런 게 이유가 있잖아요. 여러분, 정말 무엇인가를 이루기 위해서는 내려놓음, 절제는 필수적이에요. 달려가야 되잖아요. 시야가 좁아져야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또 한 가지 오늘 본문에서 바울에게서 배울 수 있는 삶의 자세가 있어요. 그건 뭐냐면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내가 이미 얻었담도 아니고 온전히 이루었담도 아니다. 내가 어떤 것들 얻었담도 아니고 온전히 이루었담도 아니라는 거예요. 얻었담도 아니고 이루었담도 아니다. 사실 바울이 누구입니까? 바울은 그 당시에 유럽과 아시아 전역을 다니면서 교회를 개척했던 사람이에요. 정말 신약 성경의 3분의 1 썼던 사람이에요. 그는 수많은 교회를 개척했고 수많은 사람들을 가르쳤고 정말 그가 얼마나 열정적으로 얼마나 많은 일을 이루었는지를 우리가 사도행전을 쭉 보면 알 수가 있어요. 그런데 그가 인생의 노년에 뭐라고 얘기한 거예요? 아니, 나는 얻었담도 아니고 이루었담도 아니야. 나는 아직 이루어야 할 게 많어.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예전에 한 번은 옥한흠 목사님한테 그런 이야기를 물어봤어요. 아, 목사님, 전 이제 개척하기 전에 옥한흠 목사님 모시고 사랑의 교회에서 이렇게 오랫동안 사역을 했었는데, 옥 목사님은 뭐 모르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정말 한국교회 굉장히 많은 선한 영향을 미친 목사님이시죠. 그래갖고 뭐 목사님과 사역하다가 한 번은 부교역자 중에 한 명이 그런 얘기를 했어요. 목사님, 어떻게 하면 옥 목사님, 목사님처럼 될 수 있습니까?
그렇게 이야기하자 목사님 평소 같으면 뭐 그렇겠죠. 쓸데없는 얘기하지 말고 열심히 사역이나 하라고 이렇게 얘기했을 텐데 그때는 씩 웃으시면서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 알고 싶어? 그래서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자기가 이렇게 그래도 하나님 앞에 좀 쓰임받을 수 있었던 배경에 뭐가 있냐면 자기가 남들보다 기준이 높았던 것 같다고. 아무래도 그렇겠죠. 내가 예수님을 목하는 목사님 하면 제자훈련이 생각나잖아. 우리가 예수님을 닮아가자. 또 예수님처럼 살아가자. 예수님처럼 되자. 이런 목표를 세우다 보니까 뭐예요? 기준을 높게 잡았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 기준을 높게 잡고 그것을 쫓아가려고 계속 하다 보니까 뭐예요? 내가 나아질 수 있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뭐라고 많이 말씀하셨냐면 기준이 낮으면 망한다는 거예요. 바울도 그날에 마찬가지잖아요. 내가 이만큼 했으면 됐지. 아, 이 정도 했으면 됐지. 이렇게 생각하지 않아요. 많은 것들을 이미 이루었고 많은 것들을 이루었지만 아니라는 거예요. 내가 그리스도를 닮아가기에는 너무 부족하다는 거예요. 난 여전히 지금도 예수님이란 표상을 향해서 달려가고 있다는 거예요. 예전에 한번 그런 TV 프로그램을 봤어요. 인생에 한 번쯤은 킬리만자로. 이건 뭐냐면 아프리카에 있는 킬리만자로 산을 등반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산을 오르잖아요. 산을 등반한다 생각하면 무슨 생각을 해요? 그럼 뭐 등산복 사고 티켓 사고 그 가면 오르면 되지 이렇게 생각하는데 그렇지가 않아요. 이 산을 등반하는데 뭐 한 달, 두 달 전부터 준비하는 거예요. 특별히 뭘 하냐면 이 산이 굉장히 높거든요. 높다 보니까 산 높이 올라가다 보면 산소 부족 현상이 나타나는데 그래서 고산증이 생기는 거예요. 그러면서 여기서부터 뭘 준비하냐면 산소가 부족해도 버틸 수 있는 훈련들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들을 일부러 할 수 있는 그런 장소에 가서 훈련도 하고 산소가 부족한 장소에 가서 훈련도 하고. 여러분 만약에 저희 뒤에 뭐 저희 집 뒤쪽에 청계산이 있는데 여러분 청계산에 오를 때 고산병을 준비한 사람이 있습니까? 아니요, 없어요. 그러니까 목표가 어디냐에 따라서 준비 자체가 달라지는 거예요. 각오가 달라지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어쩌면 우리의 문제는 뭐일 수 있어요? 우리의 기준이 목표가 너무 낮다는 거예요. 우린 누구예요? 정말 예수님을 닮아가는 게 우리의 꿈인 사람들이죠. 정말 이 땅에 하나님 나라를 건설하고 부름받은 그런 하나님의 백성이죠. 아니, 우리의 꿈과 비전이 정말 예수님을 닮아가는 거다. 그렇다면 그 꿈과 비전, 그 기준에 맞게 정말 우리의 삶의 준비 태도가 달라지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기준이 낮으면 망한다는 거예요. 바울은 그날에 어떻게 우리와 다른 삶을 살 수 있었습니까? 바울의 기준은 늘 높았어요. 어디에 있었어요? 그래, 예수님처럼 되자. 예수님처럼 되자. 힘들고 어려워도 아 그래, 예수님이 당한 십자가의 고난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지. 때로는 오해받고 힘들어도 아 그래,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이 저들을 품으셨지. 나도 품어요. 예수님이 흘리셨던 눈물, 기도, 땀, 그것이 우리의 기준이 되는 거예요. 그랬을 때 모든 것이 달라지는 거죠. 모든 것을 해석할 수 있는 거고 모든 것을 다르게 행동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에 기준이 무엇이 되어야 되냐? 예수님이 되어야 돼요. 예수님이 흘리셨던 눈물, 예수님이 흘리셨던 땀, 예수님이 가셨던 그 길, 그것이 우리 삶의 기준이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바라기는 우리 다음의 식구들이 한번 돌아봤으면 좋겠어요. 나는 어떤가? 나는 정말 그날에 바울이 달려가노라 이야기하는데 나는 어떤 기준을 가지고 무엇을 바라보며 살아가는 사람인지, 그리고 우리의 기준이 정말 예수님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바울이 그랬던 것처럼 무엇인가 이루었다, 내가 무엇인가 얻었다 함도 아니고 끝까지 정말 주님이 부르시는 날까지 앞을 향해 달려갈 줄 아는 저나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우리 이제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는데요. 기도하실 때 오늘 말씀 기억하면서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날에 정말 바울은 달려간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목표로 한 것들만 보고 그것들만 추구하며 살아간다고 이야기합니다. 정말 우리의 시선이 너무 많은 것에 우리가 흩어져 있지 않은지 돌아보게 해달라고, 우리의 시선이 좁아지고 우리가 절제할 수 있게 해달라고, 세상의 유혹, 세상의 관심사들 좀 내려놓고 정말 내가 추구해야 될 인생의 정말 중요한 목표, 그것이 무엇인지 생각하고 그것에 집중하는 삶을 살게 해달라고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또한 정말 우리가 기준이 낮으면 망해요. 정말 우리의 기준은 무엇입니까? 예수님이에요. 예수님의 기도, 예수님의 눈물, 예수님의 걸어가셨던 그 길, 그것이 우리의 기준입니다. 그것을 바라보고 그것을 닮아가고 그것을 목표로 삼고 살아갈 수 있는 사람이 되게 해달라고 시간 오늘 말씀 기억하면서 함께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그날에 정말 바울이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향해 달려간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도 정말 하나님이 주신 소명, 하나님이 주신 내 인생 목표를 향해 달려갈 수 있는 사람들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내 삶에 너무나 많은 것을 보고 누리고 또 추구하며 살아가진 않는지 돌아보게 도와주시고, 내려놓을 것은 내려놓고 정말 참된 기쁨, 참된 인생의 의미, 가치, 목표를 향해 정말 달려갈 줄 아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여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기준이 낮으면 망한다라고 이야기하는데 나의 기준은 너무 낮게 잡혀있지 않은지 돌아보게 도와주시고, 우리의 기준이 되시는 예수님의 눈물, 예수님의 땀, 예수님이 걸어가셨던 그 길, 그것이 우리의 기준임을 생각하고 예수님을 닮아 하루하루 걸어갈 수 있는, 하루하루 삶을 살아갈 줄 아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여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정말 다른 것 다 내려놓고 예수님 보여주신 목표를 향해만 달려갈 줄 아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실 믿사오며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유월절 어린 양의 피로 나의 삶의 문이 열렸네. 저 어둠의 권세는 힘이 없네. 주 보혈의 능력으로 원수가 날 정죄할 때에도 난 의롭게 설 수 있네. 난 더 이상 정죄함 없네. 난 주 보혈 아래 있네. 난 주 보혈 아래 있네. 그 피로 내 죄 사했네. 하나님의 긍휼 날 거룩해 하시었네. 난 주 보혈 아래 있네. 나 원수의 어떠한 공격에도 더 이상 넘어지지 않네. 난 주 보혈 아래 있네. 난 주 보혈 아래 있네. 그 피로 내 죄 사했네. 하나님의 긍휼 날 거룩해 하시었네. 난 주 보혈 아래 있네. 난 원수의 어떠한 공격에도 더 이상 넘어지지 않네. 난 주 보혈 아래 있네.